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꼭 봤으면 좋겠어요. 전 지금 두 번째 읽고 있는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10번까지 읽어봐도 좋을 책일 것 같아요, 진짜. 여러분, 제가 여러분한테 책 추천을 좀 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이 책 추천도 조금 원하시더라고요. 근데 책 얘기에서 여러분 스킵하거나 끄고 TV 보러 가실 건 아니죠? 그러지 마시고 부자 되고 싶은 분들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역행자라는 책입니다. 제가 이 책을 한 달 전에 읽고 최근에 다시 읽고 있거든요, 여러분. 이 책의 작가는 자청이라는 분이고 이분은 사업도 하시고 유튜브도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원래 이분은 오타쿠 흑수저였었고 책을 읽고 글쓰기를 하면서 사업을 시작했고 이제 연봉 10억을 달성한 분이세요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성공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공약집이 존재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1단계부터 7단계까지 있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이랑 1단계를 좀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. 1단계는 자의식 해체라는 부분인데요. 자의식이란 자신을 아는 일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자신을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대요. 그것이 바로 과잉 자의식 상태라고 해요. 그래서 이 과한 거를 좀 없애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. 이거를 없애기만 해도 인생을 행복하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있어요. 자청 유튜브를 보고 있고 돈을 많이 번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거를 보면서 한 사람은 어? 저렇게 돈을 쉽게 번다고? 아, 믿을 수가 없는데? 쟤는 사기꾼일 거야 라고 하는 사람과 아, 쟤는 저렇게 돈을 벌었구나. 나도 한번 따라해볼까? 나도 부자 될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은 정말 큰 차이를 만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전자의 사람은 자의식이 강한 상태로 건강하지 못한 상태고, 그 다음에 후자의 사람은 자의식이 건강한 상태인 거죠. 그래서 이미 성공한 사람을 보고도 저렇게 의심을 하는 건 잘못되지 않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후자의 사람처럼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수용하고 인정하는 것은 건강한 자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, 여러분. 근데 진짜 소름 끼치는 게 저도 자청의 유튜브랑 이 책을 보면서도 의심이 불쑥불쑥 들 때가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도 꽤 자의식이 강하구나 라는 걸 느꼈고 이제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저분은 나보다 훨씬 성공했고 배울 점이 분명히 많을 거야 라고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책에서 많이 강조하는 게 책 읽기랑 글쓰기인데요. 그래서 저는 책 읽기를 꾸준히 하고 있고 이제 글쓰기는 9월 달에 썼다가 지금 이 책을 최근에 다시 읽고 글쓰기를 조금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이 책을 읽는 것만 해도 제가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서 많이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이 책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꼭 봤으면 좋겠어요. 전 지금 두 번째 읽고 있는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10번까지 읽어봐도 좋을 책일 것 같아요, 진짜. 여러분, 그래서 이 책 안 보신 분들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영상 켤게요, 여러분. 안녕. 저희 구독자분들이 해봤고요. <clears throat> 오타쿠 흑수저. 저는 오늘 여러분이랑 1단계를 의심이 불쑥불쑥, 의심이 불쑥불쑥. <laughs>